방에 들어섰을 때 느껴지는 공기는 그 사람의 말보다 먼저 마음을 알려줍니다. 책상 위에 물건들, 옷장 속의 배열, 현관에 쌓인 신발 하나까지도 그 사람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공간은 마음의 그림자입니다. 말보다 정직하게, 표정보다 깊게 지금의 나를 비춥니다. 모든 컵의 손잡이가 같은 방향을 향하고 옷이 색깔별로 정확히 정렬되어 있다면 그 깔끔함은 평온이 아니라 불안의 방어일 수 있습니다. 흩어질까봐, 흐트러질까봐, 감정을 통제하지 못할까봐 공간이라도 완벽해야 마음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이죠. 정리로 자신도 모르게 타인을 조종하려 한다면 그건 배려가 아니라 통제입니다. 정리를 못하는 사람을 흔히 게으르다고 오해하지만 대부분은 정리할 힘조차 남지 않은 마음의 신호입니다. 싱크대의 접시, 쌓인 빨래, 책상 위의 종이 더미는 나는 지금 너무 지쳐 있어요 라는 조용한 SOS일 때가 많습니다. 어질러진 공간을 탓하기 전에 그 마음이 얼마나 무거웠는지 먼저 살펴야 합니다. 오래된 영수증, 안 쓰는 리모컨, 수년째 입지 않는 옷을 두고 언젠가를 말하는 사람들. 그건 절약이 아니라 미련의 감정 저장입니다. 사라진 관계와 끝난 감정을 붙들고 사는 마음은 공간처럼 뒤엉켜 있습니다. 버린다는 건 손해가 아니라 새로운 삶이 들어올 자리를 만드는 일입니다. 마음이 복잡하면 방도 복잡해집니다. 분노, 불안, 무기력은 물건의 형태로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감정이 정리되지 않는데 공간만 정리한다고 평온해지지 않듯 공간이 정리되지 않으면 감정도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정리하는 사람은 깨끗함이 아니라 배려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자리가 정돈된 곳에는 함께 사는 사람에 대한 존중이 배어 있습니다. 정리는 나 혼자 편하자고 하는 일이 아니라 누군가가 머무는 공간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한 번에 다 치우려 하지 마세요. 딱 한 구역만 정리해도 마음의 중심이 생깁니다. 물건보다 감정을 먼저 비워보세요. 정리는 물건을 줄이는 게 아니라 나를 짓누르던 마음을 가볍게 하는 의식입니다. 제자리를 만들어주세요. 물건의 자리는 곧 마음의 자리입니다. 자리가 생기면 마음이 흔들려도 원래 위치로 돌아오기 쉬워집니다. 정리는 청소가 아니라 수행입니다. 살아낸 오늘을 위로하는 작은 의식입니다. 버리고 닦고 접고 정리하는 그 동작 속에서 우리는 마음의 먼지를 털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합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그 한마디가 필요한 오늘 당신의 공간에도 마음에도 따뜻한 여백이 생기기를 바랍니다.